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11월 13일 금요일 10분 아침 시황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를 보면 코스닥이 강보합 마감했고요. 코스피는 약보합을 보였습니다. 상승 종목수, 하락 종목수 모두 1000개를 넘었고 하락보다는 상승 종목수가 조금 더 많았던 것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일 수급을 살펴보시면요. 코스피 저런 보시기에 기관의 매도가 상당했죠. 그쵸? 무려 금융투자에서 6천억 원의 매물이 나왔고 연기금에서 1,300억 매물이 나왔습니다. 이 매물들을 개인과 외국인이 소화해주는 모습이었고 외국인은 6거래일 연속 매수 지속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죠. 코스닥 살펴보면 각 수급 주체들이 순매매 규모는 이처럼 크지 않습니다. 근데 기관이 매도세에 이어가는 모습이고 외국인 소폭 순매수했고 개인이 화수목 3거래일 연속 매수 지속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국내 증시 내용 좀 살펴보면 모더나도 백신 임상 결과를 곧 발표한다는 소식이 있었지만 미국 코로나 재확산 경계감의 숨고르기 흐름 양상이 이어졌습니다. 양시장 거래대금도 수요일 11일 수요일보다 전거래일보다 약 5조 원이나 감소를 했죠. 코스피에서 외국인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매수를 집중하면서 외국인 6거래일 연속 매수 우위 보여주었고요. 코로나19로 위축되었던 글로벌 물동량이 급증하면서 국제 해상운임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영향에 해운주가 큰 폭의 상승을 어제도 이어갔습니다. 광군제 매출 사상 최대 소식, 시진핑의 연내 방한 가능성 관련 보도 등으로 화장품, 엔터 등 관련주 상승했고요. 아시아 주요 증시는 국내 증시와 비슷하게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뉴욕 증시를 살펴보면 3대 지수 모두 하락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1.3% 하락했는데요. 코로나19 재확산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백신 기대감이 경감되는 모습입니다. 지난 하루 동안 미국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14만 2,860명, 14만 명을 넘어섰고, 바이든 코로나 TF팀은 최대 6주 동안의 경제 봉쇄가 필요하다고 주장하면서 부양책이 필요하다, 부양책을 언급했지만 민주당과 공화당의 기류를 보면 현실적으로 빠른 시일 내에 협의되기는 힘든 상황인 거죠. 한편 유럽중앙은행 포럼에 참석한 파월 의장은 백신 소식이 분명히 좋고 환영할 만한 소식이지만 향후 몇 달은 힘들 것이라고 언급했고, 베일리 영란은행 총재와 라가르드 유럽중앙은행 총재 역시 코로나 재확산에 대한 경기 불확실성에 대한 우려를 표명한 것 등이 투심을 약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파우치 소장도 백신은 도움이 되겠지만 코로나를 근절할 수 있는지 의문이라고 경고한 것도 부담이 되었고요. 발표된 지표를 보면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70만 9천 건을 기록했죠. 이에 따라서 고용시장이 안정이 지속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은 긍정적이었습니다. 이제 종목을 살펴보면요. 애플이 약보합 마감했고, 인텔의 경우 다른 기업들보다 좀 하락폭이 컸죠. 3% 하락했는데 애플의 자체 칩 발표가 인텔에 있어서는 부담이 되는 모습이 최근에 좀 보이고 있고요. 모더나가 6.5% 상승하면서 이틀 연속 상대적으로 큰 폭의 상승 보이고 있는데, 모더나가 이제 백신 기대감이 커지는 거죠. 근데 화이자가 2.4% 하락했고, 또 바이오엔텍도 7.1% 하락했습니다. 유통, 생산 등의 문제 등이 부각되고 있기 때문에 하락했고요. 금융주, 유가 관련주가 약세를 보였고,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한 디즈니, 시스코 시스템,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는 시간외에서 모두 상승 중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기업들 약세 보였다는 거죠. 니콜라랑 퍼스트솔라도 모두 3%대 하락했고요. 유럽 증시도 흐름 좀 부진했습니다. 역시나 코로나19 확산세가 심화되는 가운데 백신을 대량으로 이용하기까지 수개월이 걸릴 수 있다는 점 등이 재평가되면서 약세 보였습니다. 중국 상해지수 약보합 보였는데 중국 주요 항구도시 텐진에서 3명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나왔고 산시성에서도 추가 확진자 1명이 나왔죠. 그래서 겨울철에 코로나19가 재확산하는 거 아니냐 하는 우려가 커졌고, 그러나 중국 광군제 거래액이 사상 최대 규모인 83조 8억 원을 기록했다는 긍정적 소식이 증시 하단을 제한했습니다.
유가가 코로나 재확산세 심화 소식, 원유 재고 증가에 0.8% 하락했고요. 금가격은 백신 회의감 및 코로나 빠른 확산에 0.6% 상승했습니다. 오늘 미국 10월 생산자 물가지수 PPI 발표될 예정이고요. 11월 미시간대 소비자 태도지수 예비치, 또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연설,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 연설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수는 다우산업 지수입니다. 올라오는 5일선 살짝 지킨 모습이고요. 아래꼬리 살짝 달렸고 이틀 연속 캔들상 음봉 보이고 있는데 좀 개파락했다는 게 장 시작하면서 개파락했다는 게 좀 눈에 들어오고요. S&P 500 5일선 상승 기울기 상승 각도는 살짝 꺾였죠. 이런 가운데 5일선 부근에서 등락을 보였고 살짝 5일선 이탈했습니다. 나스닥 0.6% 하락했는데요. 역시나 5일선 기울기 살짝 꺾였고 5일선 전후에서 움직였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비슷하죠. 그래서 다우, S&P 500, 나스닥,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모두 5일선 부근에서 5일선을 지킨 다우도 있지만 5일선 못 지킨 살짝 이탈된 지수도 있다는 거죠. 5일선 전후에서 등락을 보이고 있고 여기서 또 반등이 나오면서 5일선 회복하면 다시 한번 투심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5일선 전후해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확인이 필요하고요. 금일 국내 증시 포인트 말씀드리면 국내 증시는 전일 코로나 재확산세 영향이 선반영된 측면이 있기 때문에 하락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제한적일 수 있다는 생각 가져볼 수 있고요. 다만 부담 요인은 백신 기대감이 경감된 상황에서 코로나 재확산세를 감안하면 경기부양책이 빨리 통과되어야 하는데 이게 쉽지 않고 올해를 넘길 수도 있다는 우려가 있다는 것이 당분간 투심을 약하게 만들 수 있음은 염두해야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시장은 상황이 힘들어지면서 부양책이 지연된다면 결국에 연준의 액션이 나오지 않을까 하고 기대하는 모습인데 이 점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오늘 10분 아침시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역시 화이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전체 알림 아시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